뭉하, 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오늘은 유튜브에 어몽어스가 만들어졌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플레이해볼 거예요. 오케이, 다 모인 거지? 시작할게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진짜 짜증나. 나 시작하기 전에 인포되게 해달라고 소원 빌었는데 그럼 됐다. 죽일 수는 있는데 뭔가 찝찝한 이 기분은 뭐지? 그래. 으, 보리가. 맞아. 아싸, 게이드. 혼자 다니지 않을 거야. 응. 오케이, 다음 타자는 하양이다. 크크크크. 그걸 믿으라는 건 아니지? 나 하보 같아. 하보야, 잘 가. 너가 산소공급실에 있다며. 아닐지도 모르지만 해보자. 어, 저기 흐 있네. 죽여야겠다. 아싸, 이겼다. 자, 이게 내 용기다. 하보. <laughs> 맞아. 근데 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어. 이겨야 하거든. 하보야? 그래, 그래야지. 목소리. 싫어. 편집하기 겁나 힘들어. 이제 안 해. 에라이. 웃겨? 죄송해야지, 그럼. 음, 실시간 꺼요. 아, 정말 우리가 무슨 조직 깡패냐? 랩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벤. 여러분, 제가 녹음한 게 어색한 녹음 부분이 좀 많아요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오 분을 다 채우려고 했긴 했는데 <laughs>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은 몰랐네요. 죄송합니다.